코코네 집에는 아침부터 찌는 듯한 더위가 찾아왔어요. 밖으로 나가 산책하고 싶은 코코는 연신 헥헥거리며 마루에 축 늘어져 있었죠. 코코의 연한 갈색 털은 더위를 먹은 듯 축 처져 보였답니다. 코코야, 오늘은 너무 더워서 산책은 무리야. 가희가 코코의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한 표정을 지으며 가희의 손길을 느꼈죠. 거실에서 땀을 뻘뻘 흘리던 아빠 태기가 더위에는 역시 아이스크림이지 하고 외치며 냉동실 문을 열었어요. 옆에 있던 엄마 수기도 한숨을 쉬며 아빠를 거들었죠. 코코의 눈이 번쩍 뜨였어요. 아이스크림? 코코에게는 난생 처음 듣는 신기한 단어였죠. 아빠 태기는 아이스크림 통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리고 온 가족이 아이스크림 숟가락을 들고 모여 앉았죠. 할머니 나미도 아이스크림이라니 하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코코는 식탁 밑에서 고개를 빼꼼 내밀고 초롱초롱한 눈으로 아이스크림을 바라보았어요. 가희가 코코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코코는 좋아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었어요. 하지만 강아지에게 아이스크림을 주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가족들은 코코는 안 돼. 코코는 다시 시무룩한 표정으로 돌아왔어요. 아빠 태기가 아이스크림을 크게 한 숟가락 퍼서 입으로 가져가는 순간 하고 울렸어요. 아빠는 전화를 받으러 잠시 자리를 비웠죠. 그 틈을 노려 코코가 재빠르게 식탁 위로 올라갔어요. 조심스럽게 아이스크림 통으로 다가간 코코는 혀를 낼름 내밀어 아이스크림을 핥아보았어요. 코코는 아이스크림의 시원하고 달콤한 맛에 완전히 홀려버렸어요. 코코는 연신 혀를 날름거리며 아이스크림 통을 핥았고 코코의 주둥이는 온통 하얀 생크림으로 뒤덮였어요. 아이스크림 범인이 여기 있었네. 할머니는 코코의 모습에 배꼽을 잡고 웃으셨어요. 가희는 코코의 귀여운 모습에 정말 못 말리는 식탐쟁이. 아이스크림 맛, 코코의 혀는 얼얼했지만 코코의 덕분에 코코네 가족의 더위는 싹 사라지고 집안은 시원한 웃음소리로 가득 찼답니다. 코코는 오늘도 가족들에게 큰 웃음을 선물하며